안녕하세요. iT공대입니다. 오늘 설명드릴 기능은 현대자동차에서 최초로 적용된 플렉스 스티어라는 기능입니다. 플렉스 스티어라는 기능은 운전자의 상황에 맞게 핸들의 강도를 약, 중, 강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서 선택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요. 이것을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차량의 운전석 왼쪽 하단 부분에 보면 이 버튼이 있습니다. 가장 왼쪽에 계기판 조절하는, 밝기 조절하는 버튼이 있고요. 액티브 에코 버튼이 있고, 그 옆에 그 아래쪽에 오른쪽 제일 오른쪽에 하단부에 보시면 핸들 모양의 강도 표시가 있습니다. 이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계기판이 보이시나요? 한번 누르면 현재 핸들 상태가 컴포트로 되어 있습니다. 이제 한 번 더 눌러보겠습니다. 그럼 노멀로 바뀝니다. 보통 노멀 상태에서는 이제 보통 사람들이 운전하고 그러는 강도랑 가장 비슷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. 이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서 스포츠 모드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이전 상황보다 조금은 단단한 그런 핸들링을 보여줄 수 있는데요. 고속주행 시에 이런 상태로 운전을 하게 되면 굉장히 안정감을 느낄 수 있겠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자, 컴포트 모드인데요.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갑니다. 여성분들이 주차하시거나 아니면 시내 주행을 할 때 이 컴포트 모드로 운전을 하신다면 굉장히 편하게 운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